이천이십삼 년 삼월 고일 모의고사 삼십사 번 지문 내용 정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재는 창조와 아이디어를 통한 실현이에요. 그래서 주제가 뭐냐면 창조적인 과정과 인간 미래 설계에 대한 탐구인데, 자, 여기서 얘기하는 건 뭐냐면 우리 주변에서 보는 모든 게 이제 아이디어로 시작을 해가지고 그걸 통해서 연구되고 정, 정제돼 갖고 실현이 된다는 얘기인데, 그거랑 똑같은 형식으로 우리의 미래 설계를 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 그런 예시를 두고 요거랑 우리 미래 설계가 똑같다라고 해서 지문을 반으로 나누셔가지고 앞에서는 어, 모든 것이 창조를 통해서 시작이 되고 정제되고 완, 완성된다는 얘기, 그리고 요걸 이제 대입 대입을 해서 어디에 대입을 하는 거예요? 인간의 미래 설계에도 대입을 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똑같이 아이디어로 시작을 해가지고 또 정제되고 해서 우리 미래, 미래를 실현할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변에서 보는 모든 것들은 자, 창조자의 생각에서 출발한 거고 아이디어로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예를 들면 집, 자동차, 옷 이런 것들이 다 그렇다는 거죠. 우선은 각 이 아이디어는 실현되기 전에 연구되고 정제되며 그리고 완성이 됩니다. 아이디어가 물리적 현실로 변환되기 전에 이미 마음속에 완성된 제품을 명확하게 상상한다. 그러면 여러분 미- 미래에 대해서도 어떻게 해야 돼? 완성된 내 미래에 대해서 명확하게 상상해야 된다는 얘기가 이제 뒤에 나오는 겁니다. 이제 대입을 해서 인간도 자신의 미래를 설계하는 과정에서 출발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유사한 방식을 사용하는데 아이디어에서 출발을 하겠죠. 미래에 대한 아이디어로 시작하며 시간의 흐름에 따라 비전을 정제하고 완성한다. 이게 물리적으로 실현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마음속에, 여러분 생각 속에 완성된 미래를 먼저 명확하게 상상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겠죠. 결과적으로 우리의 모든 생각, 결정, 활동이 미래에 대한 내적 결론을 실현하기 위해서 조화롭게 작동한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장을 하나씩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우리 주변에 자, 완성되었습니다. 여기에서의 마인드는 여러분 항상 마음이 아니라 생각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사람의 생각 속에서 창조자의 이것이 시작되기 전에. 자, 그래서 보면 여러분 주의해야 될 게 여기 everything 있죠? 얘들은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 이렇게 수일치를 시킨다고 그랬죠? 수일치를 이렇게 시키는데 좀 밉게 그려가지고 미안합니다. 이렇게 수일치를 시키죠. 그러니까 여기에 were이라고 써도 안 되고요. 그리고 수동태로 쓰여져 있기 때문에 여기 finished 대신에 finishing 이런 식으로 쓰면 안 되겠죠. 뒤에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있는 이 everything을 이 it이 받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모든 것이라고 해갖고 여러분들이 they라고 쓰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은 원리로 여기 was 대신에 were를 써도 안 되는 거고 여기 started 대신에 starting이라고 써도 안 되는 겁니다. 자, 집인데 우리가 살고 있는 집, 차인데 우리가 모는 차, 그리고 우리의 옷, 얘가 전부 다 all of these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런 건 시작됐어요. 하나의 아이디어와 함께. 자, 여기에는 다 뭐 that이라던가 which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여기에 목적어가 지금 없는 거고, 전치사의 목적어 없는 거고, 드라이브의 목적어가 없는 거고. 그래서 여기서도 that이나 which는 만약에 추가해서 나오, 나오게 되면 써도 됩니다. 아, 그리고 여기 맨 위에 음, was finished부터 시작해갖고 여기는 이제 빈칸 출제가 될 수 있겠죠. 주제문이기 때문에 이거 시작되기 전에 아이디어에서 다 시작됐다. 자, 각각의 아이디어는 그리고 나서 연구되고 정제되고 그리고 완성이 됐어요. 첫 못이 여기 드라이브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 드라이버 알죠? 드라이버. 여기선 박다라는 뜻입니다. 박히거나 혹은 첫 번째 어, 옷의 조각이, 천의 조각이 잘라지기 전에 완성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서 each 다음에는 each 다음에는 뭐예요, 여러분? each나 여기 앞에서도 나왔었지만 이제 every 다음에는 단수 명사가 쓰이죠. 그래서 아이디어가 쓰인 거고, 여기서 그래서 was 대신에 were를 쓰면 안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 전체 자체가 수동태이기 때문에 여기에 studying이라고 쓰면 안 되고, 아이고, y를 빼먹었군요. studying이라고 쓰면 안 되고요. 지금 여기 이게 다 병렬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요 앞에 뭐가 생략이 돼 있는 거냐? 다 was가 생략이 돼 있는 거잖아요. Each idea was. 여기 each idea was가 여기에도 여기에도 생략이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수동태이기 때문에 이것도 refining 이라고 쓰면 안 되는 거고 perfecting이라고 쓰면 안 되겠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be 피피이기 때문에 이거는 전체적으로 drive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 이것도 얘가 stu, 요 부분이 studying이라고 쓰면 안 되는 거고 이 전체가 studied라고 써도 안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 더, 여기 cut은 삼 단 변화형이 cut, cut, cut이에요. 그래서 그냥 cut이라고 나와도 맞는 겁니다. 그래서 피피이기 때문에 cutting 이렇게 쓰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네 번째, 아이디어가 turn into라고 하면 바뀌게 되는 겁니다. 물리적 현실로 바뀌기 이전에, 훨씬 이전에, 자, 생각은 그림을 그렸어요. 완성된 어, 완제품을. 지금 나온 얘는 여러분 be 피피랑 had 피피랑 헷갈리면 안 됩니다. 능동입니다. 능동. 왜? 뒤에 여기 목적어가 나왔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는 had 뭐 clearly been pictured 이렇게 나오면 안 되겠죠. 여기도 마찬가지. 그냥 turned라고 나와도 안 되고 또 어, was turning 이라고 나와도 안 됩니다. 여러분, 시간적 흐름이 계속 계속 많이 나오는데 여기에 long before라고 해가지고 physical reality가 이건 되기 전에 라고 했잖아요. 그 전에 요 상황들이 지금 선행돼야 되기 때문에 순서 삽입 포인트가 됩니다. 이게 마지막 단계니까 physical reality가 되는 게. 자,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번 문장. 인간은 설계하죠. 디자인하죠. 그나 그녀의 자신의 미래를 이제 같은 어, 과정을 통해서. 자, 여기서 여러분 같은 과정이 나왔죠? 그러면 이 과정이 먼저 나왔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랑 같다라고 얘기하려면. 그래서 얘도 순서 삽입의 포인트가 됩니다. 자, 다음 문장. 우리는 시작해요. 아이디어와 함께 미래가 어떻게 있을지에 대해서. 그래서 여기는 how절은 명사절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치사의 명사로 쓰였다고 보면 되는 거죠. 뒤에는 일형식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미래가 어떻게 미래가 있을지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아이디어 이래가지고 아이디어를 수식해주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칠 번 문장. 자, 물건들처럼 미래도 같은 과정을 거치는 거죠. 어, 일정한 기간을 넘어 거쳐 우리는 정제하고 그리고 완성한다. perfect가 이렇게 동사로도 쓸 수 있다는 거. 비전을 완성한다. 여기서는 어려운 건 없었어요.
자, 이 순서도 잘 기억해 두세요. 왜냐면 여기 we begin이라고 했죠. 그리고 over period of time. 요걸 보시고 요 두 개가 순서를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마지막 문장은 또 외치를 했는데, 자, 아, 도치를 한 건데, 어, 머지않아서 우리의 모든 생각, 결정, 그리고 활동들. 여러분, 여기 every가 있지만 이 세 개를 각각각 했기 때문에 and로 이어서 복수가 됩니다. 다시 한번, 머지않아 우리의 모든 생각, 결정, 그리고 활동은 모두 어, 작용을 할 거예요. 일을 할 거예요. 조화 속에서 존재하게 하기 위해서. 이게 목적어입니다. 요게 목적어예요, 여러분. 목적어가 길어서 도치를 한 겁니다. 우리가 정신적으로 결론 지었던 것, 요게 방해가 되네. 미래에 대해서. 이렇게 됩니다. 한 가지 필기를 하자면 여러분, 여기서 bring A into B 이렇게 하면 A가 B가 A가 B가라고 하니까 이상하네요. A를 B가 되게 하다 이런 뜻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그러니까 어, 이 what절 있죠. 얘가 A예요. 얘가 B고. 아시겠죠? 근데 목적어가 너무 길어가지고 뒤로 뺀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럼 what은 뒷문장 구조가 불완전하죠. 뭐 여기에 목적어가 없죠. 그래서 여기 what 대신에 that을 쓰면 안 됩니다. that도 명사절 되지 않나요? that은 명사절일 때 뒷문장 구조가 완전합니다. which를 써도 되지 않나요? which는 형용사절입니다.
그리고 요거 are 조심하셔야 되는 게 아무리 every를 썼지만 얘, 얘, 얘 다 합친 거기 때문에 every thought, every decision, every activity 다 합친 거기 때문에 여기서 is로 쓰시면 안 된다는 거. 그리고 뒤에 도치의 케이스가 나와 있기 때문에 얘는 서술형으로 내기도 아주 좋겠군요. 그리고 저 what절이 있는 부분을 빈칸으로 내도 충분히 가능한 문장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어휘랑 빈칸 이제 나머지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마지막으로 해석하고 정리해 봅시다. 모든 것은 세상에 있는 우리 주변에 이건 완성됐어요. 생각에서, 어, 창조자의 생각에서 이것이 시작되기 전에. 자, 여러분. 우선 시작이 됐으니까 예시의 시작이고 처음에 이 문장을 잘 기억해 둬야 되겠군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우리가 사는 집, 우리가 모는 차, 그리고 우리의 옷들은 이 모든 것들은 시작했어요. 아이디어와 함께. 이거에 대한 예시죠. 그러니까 얘가 먼저 나오고 얘가 나와야지. 얘가 더 넓은 개념이라서. 그리고 여러분, 여기에 각각의 아이디어라고 했잖아요. 각각의 아이디어는 뭐예요? 여기 우리가 사는 집, 뭐 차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거겠지. 얘가 나온 다음에 나와야 되기 때문에 순서랑 삽입의 포인트가 됩니다. 심지어 than까지 나와 있어. 그치? 그래서 각각의 아이디어들은 그 다음에 연구되고 정제되고 그리고 완성됐죠. 첫 번째 못이 박히거나 혹은 첫 번째 천 조각이 잘라지기 전에 우선 자꾸 넘어가긴 합시다. 여기가 빈칸. 자, 그리고 이제 physical reality가 되죠. 그쵸, 여러분? 요것도 순서 삽입, 삽입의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이디어가 어, 물리적 현실이 되기 전에 생각은 그려놨어요. 명확하게 완제품을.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이제 물건에 대한 내용이었고, 이제 이 밑에서부터는 뭐야? 사람의 미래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죠. 미래. 미래 설계, 여기서부터는. 그래서 인간은 설계하는데 그, 그 혹은 그녀의 미래를 같은 어, 과정을 통해. 그래서 여기서 여기 같은 과정이 나왔잖아요. 그럼 그 같은 과정은 이 위에 있는 과정들 전체를 얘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기도 순서 삽입의 포인트. 어, 순서 삽입으로 내기 너무 좋은 지문인 것 같은데? 같은 과정이라고 얘기를 한 다음에 과정의 시작으로 들어가야 돼요. 순서 삽입 포인트. 근데 여기에서는 퓨처기 때문에 여러분 저 물건의 프로세스가 아니라는 거. 자, 그래서 우리는 시작한대요. 아이디어와 함께 우리 미래가 어디에 있을지, 그리고 어떻게 있을지, 그리고 어, 진짜 너무 좋은데? 순서 삽입으로 이거는 내는 거 외에 다른 가치가 있나? 순서 삽입 포인트. 여러분, 이거 선생님 테스트할 때 이 순서는 거의 뭐 문장 하나하나 순서까지 다 말씀하실 줄 아셔야 됩니다. 자, 일, 일정 기간에 걸쳐서 우리는 정제하고 완성하죠. 그 비전을. 비전이라고 하면 여기서 뭘 얘기를 하는 겁니까? 퓨처를 얘기하는 거고. 그리고 머지않아서 우리의 모든 생각, 결정, 그리고 활동들은 모두 어, 조화를 이루죠. 우리가 정신적으로 결정한 거, 미래에 대해서 결정한 것이 존재하도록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게 마지막이기 때문에 이제 bring into existence, existence가 됐으니까 이건 미래에 대해서, 그치? 이것도 순서 삽입 포인트입니다. 이거는 문장 하나하나 다 할 수 있겠네요. 자, 이 부분이 또 빈칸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빈칸. 순서 삽입으로 내기 되게 깔끔한 지문이었습니다. 공부 열심히 해주세요.